오늘 이야기는 주의 선하신 치유 능력이란 책에 어, 있는 치유 간증글들입니다. 음, 주의 선하신 치유 능력, 크리스 고어 치유 사역자가 쓴 책입니다. 치유 콘퍼런스에서 내가 좋아하는 설교가 있다. 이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재미있다. 그리스도는 이 도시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저도 이 도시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 도시의 해결책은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크론병 치유 간증에 대해서 읽어드립니다. 외국에서 사역할 때 한 남성이 자신은 크론병, 어, 국소성 장염, 식도에서 항문에 이르는 위장관에 발병하는 염증성 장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다며 크론병의 치유를 본 적이 있는지 물었다. 그 시점에서 본 적이 없었지만 그 사실을 그에게 말하고 싶지 않았다. 갑자기 아버지의 간증이 떠올라서 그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내 아버지가 어린 소녀를 위한 기도 요청을 받았는데 그 소녀는 크론병을 앓았고 결장 조루술을 받을 예정이었다. 아버지가 기도하자 소녀는 치유되었다. 나는 그에게 치유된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물었다. 그는 위장이 너무 민감해서 복부에 손도 대기 어렵다고 했다. 나는 짧게 기도했고 그는 놀란 표정으로 위장 부위를 쿡쿡 찌르기 시작했다. 나는 그에게 치유되었는지 시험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물었다. 저는 윗몸 일으키기를 한 개도 못합니다. 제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동안에 한번 시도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그는 잠시 사라졌다가 다시 돌아와서 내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윗몸 일으키기를 사십 회 했습니다.
나는 미국으로 돌아와 몇 주 만에 치유 콘퍼런스에 참여했다. 거기에서 이 간증을 나누었다. 한 남성이 설교 도중에 일어나 큰 소리로 외쳤다. 저도 크론병이 있습니다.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 절. 하나님의 일을 간증하는 것은 미래의 기적에 대한 예언적 선포다. 우리는 기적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운을 조성했다. 남성이 일어났을 때 그에게 말했다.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입니다. 내 입에서 기적이 날아가 그의 위장에 적중하여 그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나는 설교를 계속 이어갔고 중요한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와 대화하고 싶었다. 그는 예배 후 바로 떠났다. 다음날 아침 예배 시간에 그는 크론병을 앓았다고 자신을 소개했다. 나는 그에게 치유된 것을 어떻게 알았으며 예배가 끝나자마자 황급히 떠난 이유가 무엇인지 물었다. 그는 크론병 때문에 군것질이나 유제품을 먹을 수 없었는데 치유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트리플 치즈버거를 먹으러 달려나갔다고 했다. 그리고 아침 식사로 밀크쉐이크를 아주 맛있게 먹었다고 말했다. 몇 주 뒤 그의 이메일을 받았다. 그는 내시경을 받았는데 크론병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었고 의사는 그에게 약 복용을 중단해도 된다고 말했다. 크론병이 치유되는 기적을 여러 차례 보았다. 나는 간증의 능력과 더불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듣고 기억하고 나눴을 뿐이다. 신경장애를 치유받은 간증 글입니다. 북아메리카에서 치유 콘퍼런스를 하고 있었다. 신경장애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자리에서 일어나 달라고 했다. 교회 이 층 뒤쪽에서 한 신사가 일어났, 일어섰다. 나는 그를 향해 외쳤다. 당신입니까? 그 순간 그는 털썩 주저앉았다가 손을 짚으며 앞으로 고꾸라졌다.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려고 발코니석으로 사역팀원을 보냈다. 몇 분 후에 그 남성이 벌떡 일어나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큰 소리로 설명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기적의 기쁨에 들떠있는 군중 속에서 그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에게 내려와서 이야기해 달라고 요청했다. 그가 앞으로 나와서 내게 설명했다. 그의 말에 의하면 내가 그를 가리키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신경질환에 시달리던 팔과 다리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빛났다고 한다. 그의 눈을 보면서 손바닥에 손을 댔더니 그가 웃기 시작했다. 십여 년 동안 그런 감각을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런 다음 그의 발가락을 살짝 건드렸더니 그가 말했다. 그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신경질환의 원인이 당뇨, 간질환, 다발성 경화증이었다. 그날 밤 그는 전신을 치료받았다. 그는 침대에서 양말을 벗으며 웃었다. 실제로 양말을 벗고 수년간 그의 발에 있었던 종양이 떨어진 것을 확인했기 때문이다. 다음날 아침 그는 인생의 새로운 봄을 느끼며 일어나 샤워를 하다가 피부염이 사라졌음을 깨달았다. 주의 선하신 치유 능력, 크리스 고어. 치유 선교를 하던 날, 그날 아침에 어, 집회에 모인 백, 이백이십오 명 가운데 백오십칠 명이 어, 치유를 받은 이야기입니다. 나는 랜디 클락과 함께 치유 선교에 참여하려고 인도에 갔다. 이천육 년 일월 어느 따뜻한 주일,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설교했다. 그날 아침에 믿기 어려운 기적이 일어났다. 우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진으로 덮인 아기를 넘겨받았다. 증상이 심각하고 위태로웠다. 그런데 우리 눈앞에서 발진이 마르더니 새살로 덮이기 시작했다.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깨어난 아기의 피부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새롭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사방에서 아이들이 몰려들었고 기적과 치유가 흘, 넘쳐 흘렀다. 위장병을 앓고 있는 열세 살가량의 소년이 있었다. 그는 기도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닥에 쓰러졌는데 이십 분 정도 의식을 잃었다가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앉으며 물었다. 제게 오셔서 위장을 꺼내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넣어주신 분은 누구예요? 어린 소년은 그날 고통에서 치유되어 예배실을 나갔다. 그날 눈먼 자, 귀먹은 자, 다리 저는 자들이 치유받았다. 그날 아침 많은 기적이 그 교회에 이백이십오 명이 모인 가운데 백오십칠 건의 기적이 일어났다. 정말 멋진 날이었다. 당신이 어떤 행위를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러하시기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시는 것이다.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고 인정하시는 사랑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반으로 살아갈 때 당신은 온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주님을 사랑할 것이다. 당신 안에 있는 그분, 그분 안에 있는 당신의 정체성으로 인해 기적이 흐르는 기반이 확립될 것이다. 사고로 다쳐서 발목을 사십칠 년간 통증으로 고통받은 이가 치유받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강연자의 삶을 배우고 싶어서 하와이에서 열린 콘퍼런스에 참석했다. 비행기 옆자리에 앉은 이는 나와 정치에 대해 토론하려고 했다. 나는 말했다. 사람을 잘못 보셨습니다. 저는 상원이 뭐하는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그가 말했다. 괜찮습니다. 종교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그에게 보내셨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는 사고를 당한 후 사십칠 년간 다리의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었다. 그동안 단 일 분도 고통 없이 살아본 적이 없었다. 그의 발목은 많은 핀으로 고정되어 있었다.
비행기가 착륙하여 나는 그와 길가 벤치에 앉아 오 초 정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풀어놓는 기도를 했다. 하나님은 그분의 선하심이 선포될 때 기뻐하며 선하심을 나타내신다. 나는 말했다. 한 바퀴 돌아보고 테스트해 보세요. 나는 기적을 체험해서 체험하는 사람들의 표정 보는 것이 좋다. 그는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몇 초 후에 육십 세 남자가 어린아이처럼 포장도로 위에서 원을 그리며 돌았다. 그는 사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고통에서 벗어났다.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에 확신을 갖고 살아가라. 당신의 기도 분량과 상관없이 오늘도 기적의 날이라는 사실을 확신하라. 주의 선하신 치유 능력, 크리스 고어. 제가 이 글은, 어, 실수로 쓰다가 안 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본이 궁금하신 분은 크리스 고어의 주의 선하신 치유 능력 이 책을 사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폐증 치유 이야기입니다. 음, 저는 자폐증이 나았습니다. 또, 어, 뭐더라, 그 염색체 이상으로 생기는 다운 증후군이 나았습니다. 이런 간증을 제가 몇 개 실제로 들어봤거든요. 음, 자폐증 치유도 제가, 저도 자폐가 약간 있었고, 자폐 치유도 한 세 개 그렇게 들어봤어요. 음, 심지어 가슴이, 수술을 해서 가슴이 없, 없어졌대요, 여성분이. 근데 가슴이, 어, 프랜시스 헌터 그분이 치유 사역을 할 때 가슴이 갑자기 즉각적으로 생긴 분도 제가 그 이야기도 책에서 읽었습니다. 음. 희망이의 기적은 이천십이 년 삼월에 일어났다. 그리고, 어, 집필 시점은 이천십삼 년 삼월입니다.
나는 희망이네 가족이 경험하고 있는 돌파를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한다. 열 살 희망이의 간증이 힘든 환경에 처한 독자들에게 용기와 힘이 되기를 바란다. 그리하여 독자들도 희망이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천일 년 구월 팔 일 희망이가 태어났다. 희망이는 다섯 살 무렵 자폐증의 일종인 아스파거 증후군을 진단받았다. 그날부터 우리는 기도했다. 의사와 상담하고 전문 치료사도 만나고 관련 서적도 읽는 등 자폐아 치유와 관련해 우리가 배운 것을 모두 시도해 보았다. 그러나 차도가 없었다. 이천십이 년 봄 크리스 고어 목사님이 사역하는 켄터키 치유 콘퍼런스에서 대반전이 일어났다. 당시 희망이는 열 살이었다. 내가 희망이 옆에 서 있을 때 크리스 목사님은 희망이를 위해 기도했다. 크리스 목사님은 내 머리에 손을 얹고 선포했다. 하늘의 평안을 풀어놓습니다. 그 순간 평안이 내 몸에 흐르는 것이 느껴졌다. 평안이 밀려오면서 들, 등줄기의 근육이 풀리는 것 같았다. 나는 희망이에게 크리스 목사님이 기도한 것처럼 간단히 기도했다. 손을 아이의 머리에 올리고 말했다. 우리 맥도날드에 점심 먹으러 갈 수 있어요? 그날 늦은 밤 콘퍼런스에서 나는 머리 위에 구름을 영으로 보았다. 하늘색 큰 손들이 구름에서 나왔다. 그 손들이 나와 뇌를 수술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나는 그것이 희망이의 뇌라는 사실을 알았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이들의 방에 들어갔다. 잠들어 있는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다. 주님, 콘퍼런스에서 사람들에게 행하신 은혜를 모두 풀어주세요. 그리고 나는 그들의 부르심을 충만하게 불러일으켰다. 나는 희망이를 위해 기도했을 때 성령의 바람이 방으로 불어 들어왔다.
다음날 아침 차를 타고 콘퍼런스 가는 길에 우리는 희망이에게서 악취가 난다는 것을 알았다. 정말 고약한 생선 악취였다. 우리가 콘퍼런스장에 들어가자 등록 데스크의 여성이 말했다. 생선 샌드위치를 싸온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희망이는 몇 주간 계속해서 생선 악취를 풍겼다. 주님께 생선 냄새에 대해 물었을 때 영으로 응답을 들었다. 나는 희망이를 해독하고 있다. 그 이후 우리는 괄목할 만한 변화를 보았다. 희망이가 생애 처음으로 희망이에게 할당된 전문 치료사와 학교 편의시설 등의 도움을 받지 않고 일반 학급에 들어갔다. 희망이의 점수는 이제 A와 B다. 사회적으로도 희망이는 많은 발전을 보였다. 희망이는 처음으로 밤새, 밤샘 파티를 성공적으로 해냈다. 희망이는 세 살 남동생을 돌볼 수 있고 인내심을 갖고 다정하게 동생을 도, 도와준다. 희망이는 공예품을 만드는 계획을 짜기도 하고 이웃집 아이들을 리드하기도 한다. 나이 불문하고 모든 사람과 정상적인 수준으로 의사소통을 소통을 한다. 그동안 희망이는 온갖 비타민 보충제를 복용했지만 지금은 복용하지 않는다. 최근에 나는 유모에게 우리 아이들 중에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눈치챘는지 물었다. 그 문제를 가진 아이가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물었다. 그녀는 엉뚱한 아이를 지목했다. 희망이도 자신에게 점진적인 차도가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희망이가 말했다. 엄마, 저는 빗소리와 천둥소리가 너무나 무서웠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비가 내려서 가뭄이 끝날 것 같아요. 제가 여전히 별로 좋아하지 않는 번갯불도 번쩍거리며 나타나는데 금방 사라져요. 희망이는 자신의 치유를 깨닫고 기쁨의 눈물, 눈망울과 환한 미소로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다. 우리는 문을 열고 내리는 비와 번쩍거리는 번개를 바라보았다.
이 특별한 시간을 서로의 팔짱을 끼고 감사했다. 아스퍼거 증후군은 희망이와 더 이상 아무 관련이 없다. 희망이는 아스퍼거 증후군을 정의하는 그 어떤 행동도 보이지 않는다. 희망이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재치와 기쁨으로 충만한 자신과 타인을 인지하게 되었다. 마치 막혀있던 무언가가 물린 것 같다. 희망이가 살고 싶어하는 삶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빚으시고자 했던 희망이의 인격도 나타나고 있다. 하나님은 치유의 희망이시다. 난소 종양 치유. 삼 년 전에 나는 심각한 난소 종양을 앓았다. 낭종은 딱딱하게 굳어져 있었고 일부는 피로 가득 차 있었다. 거의 종양 수준이었다. 사분의 삼 인치에서 삼 인치까지 크기가 다양했으며 각 난소에 몇 개가 있었다. 난소 낭종은 큰 고통을 유발했고 복강으로 분비물과 피가 유출되어 염증을 일으켰다. 담당의는 자궁적출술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했다. 그리고 수술 일정이 잡혔다. 우리 가족은 베델교회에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진 곳에 살았지만 우리는 성실하게 예배에 참석했다. 수술 삼 주 전 내 질병을 위해 베델교회에 기도하러 갔고 사랑이 충만한 기도사역 커플을 만났다. 그들은 변화를 느낄 때까지 내게 용기를 주고 부지런히 나를 위해 기도해 주었다. 그 결과 고통이 팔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 정말 감사했다. 그러나 복부는 부어 있어서 낭종이 아직 사라지지 않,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삼 주 후 수술 예약에 맞춰 병원에 갔다. 담당의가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하면서 수술에 대해 세부사항을 화면으로 보여주었다. 나는 수술대에 누워서 담당의와 간호사와 함께 초음파 화면을 보고 있었다. 나는 수술대에 누워서 담당의와 간호사와 함께, 어, 초음파 화면을 보고 있는데 스크린 속 첫 번째 낭종을 측정하면서 수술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다.
갑자기 뱃속에서 가벼운 깃털 같은 감각이 느껴졌다. 동시에 초음파 스크린의 이미지가 흐려졌다. 모두 당황했고 담당의가 말했다. 기계가 작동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간호사는 황급히 기계 버튼을 조정했다. 스크린에 이미지가 다시 나타났고 낭종이 보였다. 그 순간 갑자기 낭종이 분해되어 사라져버렸다. 담당의는 극도로 흥분하며 내 복부 위로 초음파기를 돌리고 있고 간호사는 여전히 기계 버튼을 조정하고 있었다. 나는 너무 놀라 스크린을 응시하고 있었다. 스크린에서 내장 기관들이 제자리에 정확히 그대로 있었다. 그러나 낭종은 보이지 않았다. 담당의와 간호사는 숨죽이며 복부를 검진하고 또 검진했다. 담당의가 초음파 기구를 내려놓으며 말하기를 수술은 취소되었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하고는 자리를 떠났다. 그 후로 난소 낭종은 재발하지 않았다. 이 간증을 나눌 수 있어 정말 기쁘다. 주의 선하신 치유 능력, 크리스 고어.